식방풍은 해안가 바닷가 주변 모래밭에서 주로 자라는 나물로 약초의 이름을 갯기름나물이라고 한다. 식방풍이라고 부르는 갯기름나물에서 갯이라는 뜻은 자연 즉 야생을 의미하는 것으로 식방풍은 글자 그대로 풍을 예방하는 약초이다. 갯방풍은 혈액순환장애로 발생하는 28가지 종류의 풍증을 예방하는 뛰어난 약초로 이러한 풍증은 모두 혈관이 막히거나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 침착에 의한 순환장애로 인하여 발생한다. 갯방풍은 체내에 있는 모든 염증을 제거하고 항궤양, 항알레르기성 질환을 비롯한 위장질환을 치료하는 명약이 될 수 있다. 갯기름 나물은 봄, 여름에는 나물로 복용하며 가을에서 이른 봄에는 뿌리를 채취하는 등 전초를 약용할 수 있으며 성질이 따뜻하여 수족이 냉한 체질에 좋은 약초이다. 갯기름 나물은 바닷가 염분을 먹고 자라므로 야생을 채취해야만 모든 풍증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으며 요즘 식방풍이 풍증에 좋은 효능이 있다는 소문이 나면서 재배 농가가 늘어나고 있으나 재배한 식방풍은 야생의 방풍과 같은 기대한 효과는 거둘 수가 없다. 이미 필자가 언급했듯이 갯이라는 글자는 야생을 의미하는 것으로 갯기름 나물과 재배한 방풍과를 비교했을 때 영양성분은 똑같지만 야생과 재배는 항산화력에서 현저한 차이가 나므로 삼약초를 섭취할 경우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지연시키고 면역력을 향상시켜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힘을 가지게 되므로 가능하면 자연 상태 내지는 자연과 유사한 환경에서 재배하는 지혜가 필요하다.